샀어?
맞다. 가자.
다 있드나?
어, 몇 개 샀어. 신메뉴도 사고 먹고 싶었던 것도 사고. 일단은 요거 먹자. 디저트는 좀 이따가.
이건 물 붓는 거야?
응, 물 붓고 전자레인지 돌리고.
물도 붓고 전자레인지도?
이게 맛있더라.
감동란?
응.
맛있지?
편의점 가면 꼭 사. 오, 약간 스파게티 냄새도 나네. 난 약간 스파게티 라면 같을 것 같은데? 케첩 볶음면인데 약간 매워.
응. 응?
응, 살짝 매워요.
오, 라면밥.
어때?
이거 맛있네.
그래?
우리 라면 볶음밥 만들었었잖아.
음, 음.
여기 햄도 많이 들어있어. 떡.
이렇게 뜨거워.
뜨거워.
뜨거워. <laughs>
와, 떡. 여기 볶음밥에는 계란도 들어가고 햄도 들어가고 그러나 봐.
맛있네.
음.
오, 이거 껌인 거 알지?
알아.
그 맛이야.
껌 맞나? 줘봐.
<laughs> 와, 나 이 껌 되게 좋아했거든.
오빠도 껌 좋아했는데.
<laughs> 신기해.
음,
<laughs> 그 맛이지? 딱 그 껌 맛.
껌 삼키는 느낌.
어, 맛있는데 이거? 계란. 편의점을 갈 때마다 뭔가 항상 설레.
음,
새로운 메뉴가 많으니까.
음,
민트 초코 소주 나온 거 알아?
음?
있어. 마셔볼래? 한번 마셔볼래?
음, 맛이나 보지 뭐.
한 잔만 마셔볼래?
음, 음.
나도 궁금했거든. 내가 민트 초코랑 소주 둘 다 좋아하는데 손이 미끄러워서 향이 <laughs>
과연 어떤 맛일지.
음. 마셔보자. 짠. 음. 오! 생각보단 나쁘지 않아. <laughs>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독특해. 근데 난 좋아. 난 민트 초코 좋아해서. 와.
이거 원래 초코송이었잖아.
음. 내가 좋아하는 맛. 와우!
민초가 민초를 만났을 때.
음. 오. 어울려. <laughs> 진짜 궁금했던 거. 우와.
오, 약간 당고 같기도 하네.
우와, 우와. 짠.
좀 먹자.
음. 헉!
이럴 줄 알았어.
대박.
잘 봐.
응. 세 개 다 먹은 거야? 요즘 옥수수 철이잖아.
음.
음, 옥수수 향.
이건 뭐야?
딸기 찰떡. 정말?
음, 뭐가 들어있는 거야, 안에?
딸기 팥?
딸기 팥?
어, 약간, <laughs> 그러니까 식감은 팥 식감이고 딸기 맛이야, 그게. 음. 나 물 좀, 블랙보리. 나 도저히 이거 달아서.
오빠도 마셔야겠어.
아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